김천시 봉산면 태화리 2차선 도로를 접한 1,000평 규모의 샤인머스켓 대형하우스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추풍령 IC 인근입니다. 차량 접근이 아주 편한 위치이기 때문에 농장 외에도 공장 부지나 물류 등 어떤 용도에도 사용이 가능한 반듯한 토지입니다. 샤인머스켓의 인기가 시들해지고 많은 분들께서 다른 품종으로 교체를 하고 있는 실정인데요. 그만큼 샤인머스켓의 재배 면적이 준다는 말이기도 하겠지요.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대형 하우스입니다. 추풍령 IC 인근이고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창고나 공장, 물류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봉산면 태화리의 샤인머스켓 대형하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